소득 수준도 묻지 않고 자녀 유무 묻지 않고 이렇게 해준다고 하니까요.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김민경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내용은요, 여러분들이 임신하기 전에 건강관리 체크하는데 국가가 지원을 해준다네요. 13만 원이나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정보 내용 같이 나눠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임신 사전 건강관리 지원 사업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어요? 네, 25년도에는요 소득 수준이나 이런 거랑 상관없이 자궁 난소를 보는 초음파랑 난소나이 검사를 13만 원까지 지원을 받을 수가 있답니다. 결혼 유무와도 상관없이요. 미혼이지만 가임력이 잘 유지를 하고 있나, 나 애기 낳을 수 있는 몸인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누구나 다 지금 기회가 열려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신청을 어떻게 하는지, 대상군이 어떤 건지 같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이버에서 이 보건소를 치세요. 공공보건포털 이 보건소 이게 나와요. 여기 들어가면 팝업으로 제일 먼저 떠 있어. 청구 기한이 1개월 안에 해라 라고 돼 있네요. 클릭해서 들어가시면은요, 사전 건강관리 지원 안내에서 신청 대상 보세요, 여러분. 20세에서 49세야. 폐경되기 전에 이 검사를 지금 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국인 배우자가 있으면 외국인도 <laughs> 지원이 가능하대요. 우리나라 분과 결혼할 외국 여성분들도 지원이 다 가능합니다. 29세 이전에 한 번, 30세에서 34세 때 한 번, 그리고 35세부터 49세 때 한 번, 이렇게 총 3번이 지원이 돼요. 검사 항목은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여성은 포함돼 있어요. 여성은 난소 기능 검사 AMH라고 하는 항뮬러리안 검사를 지원을 해준다고 합니다. 요거는 식사랑 관계없이 오셔서 검사하시면 되는데, 가장 정확하게 검사를 하시려면 생리 시작하고 다음 날이나 다다음 날 오시는 거를 가장 정확하게 이 피검사는 추천된다고 알려져 있지만, 근데 이제 초음파도 같이 하셔야 하는데 좀 불편할 수가 있잖아요. 사실은 이 검사가 생리 사이클에 따라서 오차 범위가 크지 않은 것도 장점 중에 하나거든요. 생리 안 할 때 오셔도 기본적인 가임력 검사가 되니까요. 편하신 시기에 오셔가지고 검사하셔도 되고, 내가 뭐 시험관을 해야 되냐, 인공수정을 해야 되냐, 자연임신 시도를 좀 해도 되냐, 이렇게 심각하게 고민을 하고 있다 하시면 생리 사이클을 좀 맞춰서 오셔도 초음파 검사랑 하는 거는 크게 상관없으니까 너무 민망해하지 마시고 내원하셔도 됩니다. 난소나이 피검사를 하시면요, 본인의 AMH 수치가 얼마이고 그걸 나이로 환산했을 때 몇 살입니다 라고 나와요. 다낭성이 또 심한 경우는 난소 나이가 더 어리게 나오게 되기도 하는데, 너무 어리게 나왔다고 나 정말 괜찮아, 나 정말 젊어 이러면서 무작정 결혼하신 분이 너무 미루는 것도 저는 그러시면 안 돼요. <laughs> 너무 자신감 가지시면 안 됩니다 라고 말할 때도 있고요. 얼마 전에는 27세신데 40대가 나오신 분이 있었거든요. 폐경되고 난 다음엔 그거 어찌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미리 알아서 난자 채취를 해놓는 방법도 있으니까 이 검사가 정말 필요하다고 보실 수 있고요. 자궁 난소 쪽은 우리가 부인과 초음파를 통해서 확인을 해야 되겠죠. 난소의 크기나 혹 같은 게 있는지, 또는 이제 가임력에 영향을 주는 폴립이라던가 근종이라던가 선근증이 있는지, 난소에 종괴가 있다던가 유착이 심하다던가 이런 것들을 초음파를 통해서 확인해서 가임력을 체크를 해보실 수가 있죠. 지원 절차를 보면 간단해요. 그래서 이보건소 가셔서 온라인 신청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의뢰서 발급을 줘요. 신청서가 이제 발급이 돼서 확인된 거를 주거든요. 그거를 의료기관에 보여주시면 그날 바로 검사를 하실 수가 있고요. 신청일로부터 3개월 이내에 검사를 하셔서 보건소에다가 청구를 하실 수가 있는 시스템이에요. 검사일부터 이제 1개월 안에 청구를 하라고 돼 있네요. 나중에 이제 검사비 지급을 제출서를 확인하고 청구일로부터 3개월 이내에 지급을 해준대요. 지원 신청서와 청구에 필요한 서류가 있잖아요. 그래서 신청서랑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랑 주민등록 등본, 외국인 경우는 등본 제출을 생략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출해 주시고 진료를 보시고 난 다음에 청구서랑 통장 있어야 되겠죠. 영수증, 그 다음에 세부내역서 이렇게 제출을 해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25년도부터 국가에서 임신 사전 건강관리를 미혼 여성분들과 기혼 여성분 따지지 않고 묻지 않고 소득 수준도 묻지 않고 자녀 유무 묻지 않고 이렇게 해준다고 하니까요. 소중한 생식기 기능이 잘 유지되고 있는지 사전에 미리 알고 우리가 가임력을 잘 유지해서 자녀 계획 있을 때 건강을 잘 관리할 수 있도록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환자분들이 잘 챙겨서 받으시고 건강을 잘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임신 사전 건강관리 지원 사업에 대해서 여러분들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의 건강에 더 도움되시길 바라고요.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